안녕하세요. 수입차 정비 강사 정상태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저희 창원 의창협력점 자동차를 사랑하는 사람들에서 만들어 그 수리된 벤츠 더블유 이일일 바디입니다. 뭐 일단 엔진 진동이 심하고요. 소음이 올라와서 작업이 이루어졌고요. 엔진 마운트에 대해서 수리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수입차 정비 교육 서포트 원하시는 분들 우측 하단에 있는 저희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차량 입고됐습니다. 리프트에 올렸겠지요. 리프트에 올렸는데, 자, 보시면, 자, 엔진 마운트 터졌네요. 엔진 마운트 터졌어요. 엔진 마운트 터져 있고, 자, 좌측 우측 마운트 확인했더니 완전히 내려앉았습니다. 자, 엔진 마운트, 뭐 마운트 삼 종이라고 하면 엔진에 마운트 두 개 들어가죠. 엔진에 두 개 들어간다. 좌우로. 그리고 트랜스미션 쪽에 한 개 들어가죠. 요즘 나오는 신형 차량 같은 경우, 뭐 아우디 같은 경우는, 아우디 같은 경우, 자, 마운트 엔진 쪽에 두 개, 트랜스미션 쪽에 세 개, 이렇게 들어가는 차량도 있어요. 자, 그리고 사륜구동과 후륜구동 마운트가 틀립니다. 미션 쪽 마운트가 틀리고요. 사륜구동과 후륜구동 미션 쪽, 미션 쪽 마운트가 틀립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엔진 마운트 두 개, 트랜스미션 마운트 하나 이렇게 교환 안내 드리고, 자, 부품 주문 들어갑니다. 작업 어떻게 진행됐는지 보겠습니다. 일단 애프터마켓 부품으로 주문됐습니다. 뭐 일단 램포드 제품이라고, 일단 유럽 제품이죠. 독일 제품이고, 자, 거의 순정과 버금가는 퀄리티를 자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중국산, 싸구려 중국산이 아니라 일단 유명 브랜드에 있는 마운트 애프터로 주문했습니다. 자, 트랜스미션 쪽 마운트부터 먼저 작업 진행됩니다. 일단 마운트, 마운트 탈착한 부분이고요. 트랜스미션 마운트는 작업하기가 굉장히 뭐 좀 편한 그런 거예요. 보시면, 자, 위쪽으로 볼트 두 개, 밑에 쪽으로 볼트 하나, 이게 다예요. 자, 그래서 트랜스미션 마운트부터 작업 들어갑니다. 자, 탈착된 마운트, 신품 마운트 높이 차이 보이시죠? 자, 이만큼 내려앉은 거예요. 마운트가. 자, 안쪽에 고무 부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시간이 지나면 내려앉을 수뿐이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자, 차라는 게 엔진이 있고 트랜스미션이 여기 붙어 있는데, 자, 여기 마운트 걸려 있고 이쪽에 마운트 걸려 있죠. 자, 이 수평이 굉장히 중요해요. 엔진과 트랜스미션, 이 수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 수평이 깨지면, 자, 트랜스미션 뭐 변속 충격이라고 있죠. 자, 뭐 기아가 넘어갈 때 차를 탕탕 미션이 친다던가 이런 증상이 발생될 수도 있고, 자, 마운트가 이런 식으로 내려앉으면, 자, 이 충격이 이 고무 부싱을 타고 들어와야 되는데 바로 차체에 진동을 때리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에서도 진동이 많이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일단 그 교환하기 쉬운 트랜스미션 마운트부터 교환을 진행하고요. 이제 엔진 마운트 쪽으로 넘어갑니다. 자, 엔진 마운트 쪽 트랜스미션 마운트 교환됐고 신품으로 교환됐습니다. 자, 엔진 마운트를 교환하려면, 자, 머플러를 탈착을 해야 돼요. 머플러가 이쪽 편에서 교환을 해야 되는데 머플러가 엔진 마운트를 다 가리고 있죠. 그래서 머플러를 탈착합니다. 트랜스미션 마운트를 교, 아, 엔진 마운트를 교환하는 방법, 엔진 마운트입니다. 교환하는 방법은, 자, 엔진이 이렇게 있으면, 자, 엔진을 위에서 호이스트로 받치고, 자, 마운트가 이렇게 걸려 있겠죠. 자, 이 멤버를 내리는 방식이 있어요. 자, 이 멤버를 밑으로 살짝 내려서, 그럼 이만큼 여기 공간이 넓어지겠죠. 이 공간이 넓어지면, 자, 요 엔진 마운트를 이렇게 교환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엔진을 밑에서 트랜스미션 잭으로 받치고 호이스트를 살짝 내리는 방법도 있고요. 자, 지금처럼 머플러 두 개를 빼서 호이스트로 잡아놓고, 자, 호이스트로 잡아놓고 머플러 두 개를 빼서 멤버를 살짝만 내려서 교환하는 방법도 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방법은 머플러를 탈착을 해서 머플러를 탈착을 해서 엔진 마운트를 교환하는 걸로 이렇게 진행됐습니다. 자, 볼게요. 자, 이게 신품 마운트, 그리고 자, 이게 탈착된 마운트예요. 자, 높이를 보시면 이만큼이 차이가 납니다. 자, 이만큼이 차이가 나요. 이만큼 내려앉은 거예요. 자, 이 엔진 마운트, 자, 이만큼 내려앉으면 일단 변속 충격 많겠죠. 엔진 마운트, 일단 엔진 마운트는 벤츠, bmw, 아우디 세 종류로 봤을 때, 자, 시스템은 거의 다 비슷해요. 시스템은 거의 다 비슷한데, 자, 벤츠, bmw 같은 경우는 엔진 마운트가 진공형이 있고 일반형이 있습니다. 자, 일반형이 있다. 이쪽에 진공 호스가 들어가는 방식이 있어요. 자, 그리고 이게 bmw. 자, 벤츠 같은, 메르세데스 벤츠 같은 경우, 자, 전자식이 있고 일반형이 있다.
자, 이 전자식은 요즘 나오는 최신형 차량에 많이 들어가죠. 최신형 차량에 많이 들어갑니다. 자, 지금 제가 해드리고 있는 좀 구형이지만 이일일 바디 엔진 마운트지만 지금까지 최신형 나오는 차량까지 다 같은 방식이고 교환하는 방법도 전부 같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우디 같은 경우, 자, 아우디 같은 경우, 자, 얘네들은 전자식이 거의 다 들어가죠. 전자식이 거의 다 들어가고 일반이 아주 적게 들어갑니다. 뭐 에이 포, 에이 식스, 에이 팔 전부 다 전자식 들어가고 나머지는 일반형이 들어가요. 엔진 마운트 같은 경우는 자, 이 마운트에 이 고무 전체가 고무가 아니라 중간에 자, 이게 완충 부분, 완충 부분이 있어요. 자, 이 부분에 오일이 들어갑니다. 오일이 들어가서 엔진을 자, 진공으로 당기면 딱딱해지겠죠. 자, 전자식도 전자식 액추에이터가 있어서 자, 전기를 주면 당기면 딱딱해집니다. 자, 딱딱해지는 이런 방식을 쓰고 있기 때문에 뭐 진공이나 전자식이나 자, 구동하는 요 시스템만 틀린 거고 구동하는 방법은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반형 같은 경우는 그냥 고무 부싱 안쪽에 오일이 들어가 있어요. 이 오일이 요만큼 들어가 있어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자, 마운트 터지면 오일 같은 거 흐르죠. 그렇게 멤버 쪽에 흘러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래되면 어차피 이 부분은 자, 엔진 무게 때문에 처지고 터지고 뭐 내려앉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키로수가 되면 자, 엔진오일 교환하실 때 확인하시고 교환하셔야 돼요. 계속 쓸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 차량 신품 마운트 교환해 보겠습니다. 자, 엔진 마운트 전부 뺐습니다. 자, 이 엔진 마운트 그냥 빼면 엔진 내려앉죠? 위에서 엔진 잡았어요. 위에서 엔진 이런 식으로 양쪽 펜더에 걸어서 엔진을 쇠사슬로 다는, 이런 식으로 쇠사슬로 다는, 자, 이런 호이스트를 쓰셔야 돼요. 호이스트를 써서 엔진을 위로 살짝 들어 올린 다음에 밑에 쪽, 바퀴달 밑에 쪽 멤버를 자, 오 센티미터가 됐든 뭐 살짝 내려줘야 빠지겠죠. 그런 식으로 빼서 자, 엔진 마운트를 탈착을 했습니다. 자, 엔진 마운트 탈착하고 자, 신품 마운트 걸어줬어요. 신품 마운트 걸어줬습니다. 신품 엔진 마운트 걸어주고 자, 멤버 다시 위로 올려 붙여야겠죠. 멤버 위로 다시 올려 붙인 후에 자, 머플러 장착하고 자, 시운전까지 해서 소음, 특별한 소음이나 이런 거 올라오는지 있는지 없는지 일단 뺐다가 장착을 하면, 뭔가를 탈착했다 장착을 하면 간섭이 있는지 없는지 시운전에서 확인하고, 그리고 리프트에 올려놓고 시동도 걸어서 간섭 부분 확인해야겠죠. 그거 확인하고 아무 문제 없는지 확인해서 출고해 드렸습니다. 진동도 많이 줄었고요. 예, 진동도 많이 줄었고 차가 완전히 좋아졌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출고했습니다. 자, 이 작업은 저희 창원에 있는 자동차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정비소에서 저희 협력점에서 작업됐고요. 창원분들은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최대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수입차 교육 서포트를 하고 있는 프라이스라는 업체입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